자, 오늘은 배드워즈의 럭키블럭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럭키블럭은 제가 처음 해보는 건데요. 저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럭키블럭. 일단은 블럭을 찾아 떠나는 그런 게임이라고 하는데 저도 한번 블럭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블럭! 블럭! 블럭. 이거 뭐지? 아, 뭐야. 이 Big Head Potion 이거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우와! 머리가 엄청나게 커졌어요? 이거 엄청 안 좋은 것 같은데? 이건 뭐야? 축소 물약. 축소 물약 먹어볼게요. 뭐야? 어? 뭐야? 나 빡빡이가 됐어요? 거대 포션 먹어줄게요. 오, 거대 포션 엄청 커졌어요? 자, 거인이 돼가지고 이 난쟁이랑 죽었다. 자, 거인이 돼도 공격력은 올라가지가 않는다는 그런 페이크. 뭐야, 뭔 소리야? 우와, 저거 뭐야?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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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오, 뭐야, 오, 뭐야? 와, 미쳤다. 오, 뭐야, 뭐야, 뭐야? 저 폭격하는데? 레이저 폭격? 오씨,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건 뭐지? 아, 지금 몸이 너무 커져가지고 아이템을 못 먹어. 오케이, 먹었다. 이건 뭐야? 운석 폭풍을 일으키세요. 자, 운석 폭풍 한번 던져보도록 할게요. 운석 폭풍. 오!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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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laughs> 뭐야, 뭐야? <laughs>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완전 사기급인데, 이거? 이거 사기 아니에요? 진짜 사기? 이거 나 또 해주고. 뭐야? 이번에는 또 다른 걸 얻었습니다. 오, 뭐야? 활 얻었습니다. 활. 제발 좋은 거, 제발 좋은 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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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대박. 오! 레이지! 이건 뭐야? 매스 해머? 이거 뭐야? 와, 진짜 모르는 아이템들이 엄청 많아요, 지금. 때려줍니다. 오! 오! 오, 이거 완전 좋은데? 오! 운석 투척! 잘 가라, 운석! 오! <laughs> 와, 미쳤다, 미쳤다. 이게 운석이지? 뭐야? SM은 뭐지?
뭐야, 한 방씩밖에 못 때려. F 누르면 뭔데? 어? 크기가 커져요? 오, 뭔지 모르겠지만. 어, 뭐야? 게임이 끝났습니다. 우리 편이 이겼어요. 나이스. 만월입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